창세기 27장 말씀입니다. 어제는 새벽 기도를 인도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새벽 빠지지 않으려고 하는데 좀 일이 있다 보니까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삭의 축복 말씀이죠. 이삭의 축복 이 말씀 나누면서요. 아버지의 축복 그런 제목을 좀 정해봤습니다. 아버지의 축복하면서 이것을 좀 리얼하게 표현하는 것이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38절 말씀 같이 한번 보죠. 38절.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예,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아버지의 축복을 에서가 이렇게 간청하죠. 그런데 어쨌든 이 아버지의 축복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이 아버지 됨을 회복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남편이요, 직장에서 평생 동안 일을 하다가 정년을 맞이해서 집으로 돌아오면요, 뭐가 되겠습니까? 남편이 평생 동안 30년, 40년 직장을 다니다가 정년퇴직해서 집으로 돌아오면요, 삼식이가 된대요. <laughs> 삼식이. 예? 직장 다닐 때는 집에서 한 끼도 잘 안 먹을 때가 많았거든요. 바쁘면 아침도 안 먹고 막 출근하고 이랬는데, 퇴직하고 들어오니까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내놓으라 한다고 해가지고 삼식이가 된대요. 삼식이. <laughs> 밥만 축내는. 예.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아버지는요, 집에서 5호랍니다. 5호. 첫 번째 1호는 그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1호가 되고요. 두 번째는 누가 2호가 되겠습니까? 딸이 2호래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아들이 2호고, 네 번째는 이제 부인, 엄마가 <laughs> 4호고, 아버지는 5호가 된대요. 5호. 예. 우리 장로님이나 권사님 정서에는 전혀 맞지 않죠. 예. 근데 지금 시대가, 세상이 그렇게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너무 씁쓸해요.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를 먹은 것 같아요. 그런 것이 씁쓸하게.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여기에 대해서 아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아주 큽니다. 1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죠. 1절 같이 한번 읽죠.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럽니다. 이삭이 눈이 어두워졌어요. 나이를 먹으니까 눈이 어두워지죠. 이삭은 눈이 어두워도 너무 어두운 거예요. 자기 아들 야곱과 에서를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눈이 어두우면 진짜. 예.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이삭이 눈은 어둡지만 육체적인 기능은 다 쇠락했지만 무엇은 살아있다? 영은 살아있다 이겁니다. 영성은 살아있다 이겁니다. 아버지가 축복하니까 아들이 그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 아버지가 축복하는 것을 놓고 야곱과 에서가 지금 오늘 27장은요, 조금 더 리얼하게 말을 하면요, 혈투를 벌이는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삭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제 조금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이런 질문을 먼저 하게 돼요. 이삭 아버지가 야곱을 에서인 줄 알고 에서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축복을 해줬어요. 복을 내려줬어요. 그러면은 분명히 이걸 에서가 받은 것인가 야곱이 받은 것인가 하는 거죠. 그죠? 몸덩우리는 야곱이 들어가서 에서 흉내를 내가지고 거짓말해서 에서라 하고 복을 받았어요. 그럼 이 복이 에서에게 가는가 야곱에게 가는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복은 무엇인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 예, 아버지의 축복이 무엇이길래 이토록 눈도 어두워서 야곱인지 자기 아들 야곱인지 에서인지 그것도 구분 못하는 그 아버지의 그 쇠락한 그런 모습에서 아버지의 그 복이, 아버지가 내려주는 그 복이 과연 무엇이길래 이토록 야곱과 에서가 피 튀기는 싸움을 하는 것일까 하는 겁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부터 좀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복이 무엇이길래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일까? 그렇게라도 복을 받아야 할까 하는 거죠. 영적인 복임으로 영적인 복을 이렇게 받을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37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죠. 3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7절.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그래요. 아버지 이삭이 야곱에게 에서인 줄 알고 복을 내려줬는데, 그렇죠? 예. 그를 너의 주로 세웠다, 에서의 주로 세웠다 그럽니다. 그리고 곡식과 포도주를 다 주었기 때문에 늦게 들어온 에서에게는 이제 줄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에서를 축복합니다. 에서에게 축복한 내용이 39절, 40절 그렇게 나오죠. 한 번 더 읽겠습니다. 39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네 아우를 섬길 것이라 그럽니다. 아우를 섬긴다 하는 것은 언제 있었습니까? 리브가가 임신했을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 말씀이 있었어요. 이삭은 그것을 인정을 안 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정말 어떻게 묘하게도 얽히고 설켜가지고요. 큰 자가, 작은 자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응? 네 아우를 네가 섬긴다 이렇게 질서를 만들어 놓습니다. 본문에서요, 오늘 본문에서요, 이삭과 에서, 야곱 그리고 리브가조차도요, 이삭이 내리는 복을 다 인정을 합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그렇게 될 것을 믿고 있습니다.
당장에, 그렇죠. 야곱에서 그 생에 이 아들들이 살아있을 때 당장에 에서가 야곱을 섬기는 그런 현상은 일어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축복한 것은 그냥 에서와 야곱 그 아들들 그 당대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섭리를 지금 이삭을 통하여서 이렇게 전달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예. 이삭의 축복을요, 에서가 받지 않고 야곱이 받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을 이렇게 내려야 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천국은 어쨌든 그 천국을 얻으려고 힘쓰고 애를 쓰는 자가 받는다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 그러죠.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래요. 예, 아주 어떻게 보면은 사실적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6절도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한다 그럽니다. 천국을 침입한다 그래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오늘 이 아버지의 축복, 이 이삭의 눈이 어떻게 보면 멀은 거예요. 시력이 약해진 거죠. 이렇게 쇠락한 노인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 하는 이 사실을 통하여서 어찌 됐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받으려고요, 야곱의 이 비열한 행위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받는 것이 좀 변질이 되어버렸어요. 그런 의미에서 야곱은요, 대가를 치릅니다. 이렇게 형 에서의 옷을 입고 가서 목소리를 흉내내면서 에서입니다. 아무튼 에서 목소리 흉내 냈겠죠. 그리고 어떻게든 복을 받으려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일로 인하여서 야곱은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그것은 이제 야곱의 삶에서 이제 볼 겁니다, 우리가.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거예요. 하나님 나라 복은 받아야 합니다. 이걸 우습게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오늘 기도해서 하나님의 복을 오늘 당장 받는다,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마 하는데, 하나님 복을 주시겠다 하는데 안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받아야 합니다. 아멘. 아멘. 네. 그럼 이 복이 누구에게서 오는가 하는 거죠. 누구에게서 온다고요? 아버지에게서 옵니다. 비록 세상적으로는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도 부족할 수 있고요. 아는 지식도 부족할 수 있고 시대에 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나를 통하여서 이렇게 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아버지의 축복을 통하여서 분명하게 이 사실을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아버지는요, 돈 벌어다 주는 기계가 아닙니다. 세상이 이상하게 돼가지고요, 아버지는 돈 벌어다 주는 기계로 그렇게 여기고 합니다. 사실 이삭은 그의 인생을 볼 때 별로 한 게 없어요. 이삭의 삶에서 제일 중요한, 어떻게 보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결혼입니다. 이삭의 결혼은 결혼의 원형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삭은요, 무엇보다도 그의 이름 그대로 우물을 판 다음에 그 귀한 우물을 그냥 누가 뺏으려고 하면은 그냥 줘버리는, 예. 어떻게 보면 대단한 인격의 소유자입니다. 하지만 이삭은요, 인생에 별로 한 게 없어요. 언제 이삭이 다 했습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이삭도 함께 순종합니다. 그때 다 이루어졌어요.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기 자신을 잡으려 할 때 이삭은 순종합니다. 뿌리칠 수 있고 도망칠 수 있는데 아버지의 권위 앞에 아버지가 하는 일에 순순히 자기 자신을 내줍니다. 그래서 이삭의 삶은 사실 그때 완성이 돼버렸어요.
예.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요, 눈이 멀어도 우리의 삶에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해도 축복권은 생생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이삭처럼. 이삭은 눈이 거의 앞뒤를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육신은 쇠락했지만 그의 축복권만큼은 생생했다 이겁니다. 이건 주변에서 다 인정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함께 사는 아내가, 리브가가 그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야곱과 에서가 아버지의 축복을 놓고 경쟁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보고 이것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아버지들이요, 이것을 좀 봐야 되겠어요. 과연 나는 축복의 통로인가, 이걸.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이 내 자식들에게 임하는가, 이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눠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버지의 축복이 내게 있는가? 세상 떠나기 전 나는 내 자식들과 내 후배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내가 축복하면은 과연 그대로 이루어지는가? 이거 점검해야 합니다. 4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죠. 4절. 4절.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내 마음껏. 이삭이 지금 별미를 먹고 그리고 마음껏 축복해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들의 영성과 믿음이 여기까지 이르러야 되겠다는 겁니다. 아멘. 아이들이 어릴 때는요, 그렇죠? 아이들이 어릴 때는 아버지가 힘으로 아이들을 눌러요. 권위가 세워집니다. 힘으로 권위가 세워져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커서 성인이 돼가지고 아버지하고 키도 비슷하고 힘도 비슷할 때 과연 아버지가 그 권위가 있는가? 우리 아버지들이요, 영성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믿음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오늘 내게 이런 믿음이 있는가? 아버지로서 내게 이런 믿음이 있는가? 이걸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내 아이들이 나는 아버지의 축복 같은 게 필요 없어, 이런 것인가? 아니면은 나는 아버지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아이들이 생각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보면서, 그죠? 예. 비록 내가 세상에서 아이들한테 재산을 물려줄 수가 없고 지식을 물려줄 수는 없을지라도 믿음만큼은, 영성만큼은 물려줘야 되겠다. 이것이 이삭의 축복을 통하여서 이 땅의 아버지들이 그런 믿음과 영성으로 어쨌든 끝까지 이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내 자식이 나는 아버지의 축복 같은 건 필요 없어 이렇게 말을 하는지, 아니면은 내 자식이 나는 아버지의 축복이 필요해, 나는 아버지의 믿음과 아버지의 영성이 필요해, 나는 아버지의 믿음의 반열대로 나아가겠어, 그런 아버지로서 내가 존재하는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식에게 돈을 물려주면 그 돈이 자식을 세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음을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는 것은 내 믿음과 내 축복이 내 자식에게 그대로 전수되고 그 자식이 또한 그 자식에게 또 내 믿음을 전달하여서 우리의 믿음의 가정들이 다 믿음의 반열 가운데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과 어떤 사건 속에서도 돈으로 인하여서 나는 돈 벌어다 주는 기계가 아님을 알게 해주시고 믿음과 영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아버지들이, 부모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